안녕하세요. 역세권입니다. 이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 육백십이 년 살수대첩 때 수나라의 백만 대군, 정확히는 백십삼만 삼천팔백 명의 대군이 고구려에 쳐들어왔죠. 세계 전쟁사 중 최대 규모의 다국적 해외 원정군입니다. 당시 고구려 측에는 을지문덕, 영양왕, 강이식, 고건무 등 네 명이 관련자로 기록되었죠. 이 중 강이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이식은 본래 고구려 사람이 아니라 중국 남주에서 태어난 중국 사람이었으며 수문제 양견을 도와 수나라 건국과 중국 통일에 기여했으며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성씨인 진주 강씨의 시조입니다. 야사에 따르면 오백칠십삼 년 평원왕 십오 년 이십사 세 때 고구려 지배층이 모두 참가한 제천 행사인 동맹대회에서 우승했다고 하죠. 신채호의 조선상고사에는 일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이 일어나기 전 수문제가 고구려에 조공을 바치고 수나라의 신하국가가 되라는 국서를 보내자 강이식은 수문제의 국서에 대해 수나라는 칼로 상대하는 것이 옳다며 분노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후 강이식은 오만 병력을 거느리고 출정해 중국의 요서, 영주, 산동반도 임유관을 차례로 선제 공격합니다. 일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이 시작된 거죠. 강이식이 동맹대회에서 우승한 오백칠십삼 년에 스물네 살이었으니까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인 오백구십팔 년 임유관 전투 때에는 사십구 세, 육백십이 년 살수대첩 때에는 육십삼 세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오백구십이 년 영양왕 삼 년 동맹대회에서 우승하고도 보직을 받지 못한 을지문덕이 당시 요동성 서부총관이었던 강이식을 찾아옵니다. 이후 을지문덕은 요동성 서부총관부에서 강이식과 함께 일하게 되죠. 여기까지가 조선상고사 기록입니다. 하지만 강이식에 대한 조선상고사 기록 및 다른 기록에 대해 몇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첫째, 을지문덕이 강이식을 만났다는 오백구십이 년인 영양왕 삼 년은 수문제 십이 년으로 강이식은 수양제, 즉 수문제의 아들 때 고구려로 귀화했다는 목천 돈씨 족보의 내용과 어긋납니다. 둘째, 강이식은 수문제를 도와 수나라 건국을 도왔는데 갑자기 적국 고구려의 병마도원수, 즉 사령관이 된 것도 이상합니다. 그렇다면 강이식이 수나라 장군 출신이었으며 고구려로 귀화했다는 기록은 사실일까요? 강이식이 고구려로 귀화한 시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첫째, 중국 광동강씨 족보인 중국 광동 강씨보에는 강이식은 수문제를 도와 중국을 안정시켰으나 육백사 년 수문제의 아들인 양제가 황제 자리를 찬탈하자 벼슬에서 물러났다고 기록됐어요. 즉, 중국 광동강씨보에는 강이식이 육백사 년 이후 벼슬에서 물러났다고 기록됐죠.
한편 조선 십구 대 숙종 때인 을축년에 간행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강씨족보인 숙종 을축년보에는 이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 때 수나라의 병마 원수로서 살수에 도착했으나 장차 수나라에 난리가 날 것을 미리 알고 수나라로 돌아가지 않고 고구려에 남았다는 기록이 있어요. 물론 육백십이 년 강이식이 살수에 도착해서 을지문덕에 맞서 전투를 치렀는지 치르지 않았는지는 기록이 없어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조선 상고사에는 오백구십이 년에 을지문덕이 강이식을 찾아와 만났으며 이후 함께 일했다고 기록됐어요. 하지만 당시는 수문제 십이 년, 영양왕 삼 년으로 그 아들 수양제의 고구려 침공인 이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보다 무려 이십 년 전의 일입니다. 강이식의 귀화 시기에 대해 조선 상고사에는 수문제 때 고구려에 귀화했다고 기록됐으나 숙종 을축년보에는 살수대첩 이후 고구려에 귀화했다고 기록됐죠. 두 기록이 서로 모순됩니다. 또한 중국 광동강시보에 강이식은 수양제가 즉위한 육백사 년에 벼슬에서 물러났다고 기록됐죠. 그렇다면 강이식은 최소한 육백사 년 이후 고구려에 귀화한 것이 됩니다. 따라서 수문제 때 고구려에 귀화했다는 조선 상고사, 육백사 년 수나라 벼슬에서 물러났다는 중국 광동 강시보, 수양제 때 귀화했다는 목천 돈씨 족보, 살수대첩 때 귀화했다는 숙종 을축년보를 종합하면 강이식은 수문제에서 양제 때에 수나라에서 벼슬하던 중 살수대첩 패배 후 고구려에 귀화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강이식의 고구려 귀화 시점에 대해 중국 광동 강시보와 숙종 을축년보 두 기록에 시기상 차이가 있어요. 중국 광동 강시보에는 강이식이 수양제 즉위 후 벼슬에서 물러났다고 기록됐지만 숙종 을축년보에는 수양제 때 수나라 전쟁 지휘관 병마원수로 살수대첩 패배 후 고구려에 귀화했다고 기록됐어요. 중국 광동 강시보의 기록대로 수양제가 왕위를 찬탈한 육백사 년 이후냐, 아니면 숙종 을축년보의 기록대로 수양제가 살수대첩에 패한 육백십이 년 이후냐는 팔 년의 시간차가 있긴 하지만 기록을 종합하면 강이식은 수양제 때 고구려에 귀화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진주강씨의 족보인 진주강씨 족보에 따르면 강이식은 고구려 영양왕 때 병마도원수를 맡았다고 기록됐어요. 강이식은 구당서 등 중국 사서와 삼국사기 등 정사기록에는 나오지 않고 진주강씨 족보와 조선상고사 등에만 기록됐을 뿐 실존 인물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조선상고사 기록을 보시죠.
오백구십칠 년 영양왕 팔 년 수문제가 고구려에 무례한 국서를 보내오자 강이식은 이런 오만무례한 국서는 붓으로 답하지 말고 칼로 답해야 한다면서 수나라와 싸우자는 주전론을 주장했습니다. 이후 강이식은 병마 도원수가 되어 고구려군 오만과 말갈군 일만으로 요서지방을 선제 공격해 수나라 요서총관 위충과 싸우다가 임유관으로 거짓 후퇴하죠. 그러자 오백구십팔 년 수문제는 제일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을 일으켜 행군대총관 양량에게 삼십만 대군을 주어 임유관으로 보내고 수군총관 준하우의 군량선을 바다로 보내 평양성으로 향하는 양량의 육군의 군량을 지원하려 합니다. 이를 알아차린 강이식은 고구려 수군을 동원해 준하우가 이끄는 군량선을 격파하죠. 평양성으로 진격하던 양량의 수나라 육군은 식량이 떨어진 데다 유월 장마까지 겹쳐 굶주림과 전염병으로 크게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때 강이식은 수나라 육군을 총 공격해 수나라 육군도 격파하죠. 강이식의 활약으로 이후 수문제는 고구려를 침공하지 못했습니다. 요약하면 신채호의 조선상고사에는 제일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 때 강이식이 임유관을 중심으로 바다와 육지에서 삼십만 수나라군을 물리쳤다라고 기록됐어요. 바로 임유관 대첩이죠. 조선상고사 기록을 따르면 강이식은 수양제 때가 아닌 수문제 당시부터 이미 고구려에 살고 있었다는 것이 됩니다. 결국 첫째, 수나라의 병마 원수로서 수양제 때 고구려를 정벌할 때 귀화했다는 설과, 둘째, 이보다 앞서 수문제 때 이미 고구려 전쟁사령관이었다는 설, 수문제 이전 귀화했다는 설이 대립합니다. 어쨌든 중국 광동강씨 족보, 숙종 을축년보, 진주강씨 족보, 조선상고사 모두 정사는 아니죠. 이중 사서로는 조선상고사에만 기록됐기에 실존 여부에 대해 논란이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오백구십이 년 영양왕 삼 년 을지문덕이 요동성 서부총관 강이식을 찾아와 총관부에서 같이 일했으며 수나라의 침략을 물리친 공으로 강이식은 고려시대의 대장군격인 병마 원수로, 을지문덕은 서부총관으로 각각 승진되었다는 것은 조선 상고사에도 없는 내용입니다. 즉 조선 상고사에도 강이식이 을지문덕과 함께 싸웠다는 기록은 없다는 거죠. 따라서 강이식이 육백십이 년 제이 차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서 을지문덕과 함께 살수에서 수나라 대군을 물리쳤다는 이야기는 사실로 보기 어렵습니다. 중국 요령성 무순시 고려영자청 원수림에 강이식의 묘가 있다고 알려졌는데, 고려영은 고구려 군영을 뜻하고 원수림은 원수가 묻힌 곳, 즉 병마 도원수 강이식이 묻힌 곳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병마원수 강공지총이라는 비석이 있었으나 중국 문화혁명 때 파손되어 현재 그의 무덤은 포도밭으로 변했고 비석도 사라졌으며 거북좌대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진주강씨 세보에는 천구백삼십 년대 진주강씨 후손들이 강이식 묘에 참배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또한 진주강씨 문중에서는 강이식을 진주강씨의 시조로 삼아 경남 진주 봉산사의 영정을 모시고 매년 음력 삼월 십일에 제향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처럼 진주강씨 문중에서는 강이식을 실존 인물로 여기고 있어요. 하지만 이에 대한 반론도 있습니다. 원수림은 원수가 묻힌 무덤이란 뜻으로 강이식의 묘가 아닌 장절인의 묘라는 거죠. 또한 원수림이라는 명칭도 장절인의 묘를 조사한 천구백삼십 년대에 생겼다고 합니다. 여기서 병마원수였다는 강이식의 직책도 문제됩니다. 병마원수는 본래 고구려 당시 직책이 아닌 당 중기 이후, 즉 고려시대 때의 직책이라는 거죠. 따라서 원수림에서 원수란 단어 자체가 강이식과 관련이 없다는 주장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원수림의 강이식의 묘와 장절인의 묘 둘 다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강이식은 실존 인물일까요? 실존 인물이 맞다면 그의 행적은 모두 사실일까요? 삼국사기 등 정사에는 강이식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으며 조선삼국사에도 서각잡록과 대동운해의 기록을 참고했다고는 하지만 두 서적 모두 현존하지 않아 강이식의 실존 및 행적 여부를 알 수 없습니다. 강이식에 대한 내용은 십육 세기 진주강씨인 강익이 쓴 글과 십칠 세기 후반에 작성된 진주강씨 족보와 야사에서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육 세기 이후 진주강씨 집안의 인물이 쓴 글, 진주강씨 족보, 야사의 기록에만 강이식에 대한 내용이 기록됐기 때문에 조선 후기 이후 시조를 계승하기 위해 강이식에 대한 내용이 가공된 것이라는 설도 존재합니다. 또한 진주강씨 측은 거란의 삼 차 침입을 격파한 귀주대첩의 영웅 강감찬이 강이식의 후손이라 주장합니다. 거란의 삼 차 침입 때 부원수로서 강감찬과 함께 거란 소배압의 십만 대군을 흥화진에서 격파했던 강민첨도 강이식의 후손이라 주장합니다. 하지만 고려사 강감찬 열전과 고려사 강민첨 열전에도 두 사람이 강이식의 후손이라는 근거 기록은 존재하지 않아 아쉽습니다.